안녕하세요. 영상제작 동아리 프락치의 동장을 맡은 한국방송예술교육진흥원 연출학과 1, 2학번 김동현입니다. 진짜 재밌게 자기가 하고 싶은 영상 만들면서 그러면서 놀기도 하고 술도 먹고 그런 굉장히 즐거운 동아리입니다. 시험 기간 딱히 신경 쓰지 않고 각자 하고 싶은 영상 시험 기간에도 계속 열심히 제작하고 기획하면서 꾸준히 영상을 만들어줬으면 좋겠어요. Free Rock Cheer Up이라고 영어로 프리 그리고 한자로 즐길 락자 그리고 영어로 다시 cheer up 이렇게 해서 자유롭고 즐겁게 빛나는 당신의 미래를 응원합니다 라는 뜻이에요. 진짜 영상 만드는 거 즐거워하고 좋아하고 힘들어하지만 그것도 즐겁게 힘들어하면서 술 마시는 거 좋아하고 놀기 좋아하고 그냥 어딜 가나 좀 잘 어울리고 그런 사람들을 원하고 있습니다. 내가 처음에 홍보할 때 했던 말이지, 그냥 영상도 재밌게 만들고 그냥 나랑 같이 재밌게 놀아줬으면 한다고. 내가 이렇게 말했던 것처럼 나랑 같이 재밌게 놀면서 재밌게 영상 만듭시다. 그래, 프락치 화이팅! 교내방송단의 단장을 맡고 계신 신준영 단장님을 지목하겠습니다.